고물은 공손하게 고물쟁이 착한준호에서 고준호 구독. 그 이번 이번 영상은 전기 압력밥솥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그 제가 전기 압력밥솥 영상을 세 번인가 찍었을 것 같아요. 이번이 한 네 번째인가 그럴 것 같아요. 그래도 영상을 찍겠습니다. 하더니 그대로 쭉 달려가 쭉 달려갈게요. 그냥 고물쟁이답게 앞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전기 압력밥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살짝 꼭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개무량 하겠습니다. 구독!
비철이에요.
고철은 고철대로, 비철은 비철대로, 선은 선대로, 기판은 기판대로, 구리는 구리대로, 그리고 버릴 건 버릴 거대로, 다양한, 다양, 이 조그마한 전기 압력밥솥 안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고물이 좋다. 그래서, 그래도 고물이 좋, 다양성인 거야. 맞죠? 맞죠? 천천히 한번, 한번, 천천히? 그래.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철. 네, 안녕하세요. 수대, 비철, 압력밥솥 한 개는 끝났습니다.
이것도 저번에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처음에 압력, 전기 압력밥솥하고 두 번째 압력밥솥하고 밑에 부분이 틀려요. 그렇죠? 틀려요. 저번에 비교한 영상이 있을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지만 그 영상도 구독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리, 기판, 비철입니다.
비철 다 했습니다. 정리할게요. 전기 압력밥솥 두개 작업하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고물이라는 건 무한정이야. 기판도 나오고 비철도 나오고 구리 모터도 나오고 구리도 나오고 태선도 나오고 많습니다. 너무나 좋아. 너무나 좋아요. 뭐 이렇게 좋은 일거리가 또 어디 있어요. <laughs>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는 거고, 내가 좋아하는 영상을 찍는 거지. 고물쟁이 착한 준호에서 고준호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꼭 눌러주시면 관계 무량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